랑쩌 쌀떡, 킨박 고향의 정서. 박닌의 연풍에 오면 사람들은 관호 민요에 마음이 뺏기는 것은 물론이고 소박한 시골 음식인 랑쩌 쌀떡의 깊은 면을 느낍니다. 산의 진미처럼 화려하지 않습니다. 이 작은 떡은 이 지역에서 가장 향기로운 맵쌀로 정성껏 만들어지죠. 하얗고 쫄깃한 껍질이 돼지 삼겹살과 목이버섯으로 만든 진한 속을 감싸고 있으며 푸르른 동잎으로 조심스럽게 포장됩니다. 쌀떡을 맛보는 것 역시 하나의 예술입니다. 반드시 뜨거울 때 먹어야 하죠. 포장된 얇은 대나무 끈을 이용해 떡을 자르고 맑은 피시 소스나 칠리 소스에 살짝 찍어 먹습니다. 고소하면서도 쫄깃쫄깃한 식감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잊을 수 없는 풍미를 선사합니다. 바쁜 아침 식사부터 화려한 잔칫상까지 랑쩌 쌀떡은 언제나 정교한 음식 문화의 한 부분으로 존재합니다. 박닌에 들른다면 이 고향의 정서가 담긴 선물을 잊지 말고 챙겨가세요.